먹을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가득한 성남.
걸어서 성남속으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걸어서 성남속으로의 엠씨를 맡은 홍인표.
김예은입니다.
하, 방송을 처음 하는 것이어서 정말 떨리네요.
인표군 떨지 말고 저희 열심히 한번 해봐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둘만 방송하는 게 아니잖아요. 옆에 계신 리포터분들이 성남에 대해 여러 가지 주제들로 많이 찾아왔다고 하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중원구 은행시장의 가격도 싸고 양도 많아 아주 유명한 집을 다녀왔습니다. 잠시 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저희는 성남시 분당구 판교에 위치한 판교박물관에 다녀왔는데요. 판교박물관은 한성백제 유적 구기와 고구려의 남아 증거인 이기의 석실분을 보유한 박물관으로서 성남의 역사를 보여주는 박물관입니다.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성남시 분당구 판교로에 위치한 판교박물관은 성남시의 역사를 담은 박물관으로서 천육백여 년 전 한성 백제시대 동북아 교류 및 고구려 남하의 증거인 백제, 고구려 돌방무덤 십일 기 등을 전시, 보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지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성남의 역사를 자랑하는 판교박물관인데요. 자, 한번 성남의 역사를 알아보러 갈까요? 일 층 전시관에는 어떤 볼거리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판교박물관의 조성 경위와 출토 유적 유물이 전시되어 있으며 삼국시대 판교 문화에 대하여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판교박물관 어, 최초에 오픈하기 그 전달에 여기 들어왔어요. 아, 예, 여기 저 돌방무덤, 돌방무덤 전시한다 그래서 이 돌방무덤에 대한 해설을 하려고 왔습니다.
내려갑니다. 지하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지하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가.
고분 전시는 국내 최초로 석실분 벽체를 해체하지 않고 고분을 그대로 떠서 통째로 옮기는 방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지하 일 층에는 분당 판교에서 발굴된 고구려와 백제 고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할 무덤은 고구려 일 호 무덤인데요. 이 무덤은 유일하게 두 개의 돌방이 붙여져 있는 쌍실분이라고 합니다. 아직 유물이 출토되지는 않았지만 일부 석회를 사용한 흔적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체험을 하러 이동해 볼까요?
이곳 체험장에는 유물 그리기, 조합하기 등 많은 체험이 있는데요. 아이들에게는 즐겁기도 하면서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체험하는 거를 저 계속 보다가 이렇게 제가 직접 유물 맞추기를 해보니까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런 박물관을 이제 아는지 정말 궁금해요.
유물 그리기, 조합하기 등을 체험하고 있는 아이들의 표정은 정말 즐거워 보이는데요. 만약 이런 체험이 없었다면 더 많은 유물들과 무덤들이 들어왔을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로써 판교 박물관의 소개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판교 박물관을 소개하는 동안 재미있었고 성남의 역사를 많이 알아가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박지우 리포터였습니다.
시작된 여름으로 푹푹 찌는 듯한 더위의 성남. 밥맛이 떨어질 법도 하지만 한 입 먹으면 무더위에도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음식이 있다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아서 저와 같은 학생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돌아오지 않던 입맛도 단번에 사로잡는 맛있는 성남의 음식은 무엇일까요? 북적이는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한 이곳. 은행시장은 참 사람 냄새나는 정겨운 곳인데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채소들과 예쁜 색을 자랑하는 상큼한 과일들이 서진이를 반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리포터 서진입니다. 이곳 은행시장에 정말 싸고 맛있는 칼국수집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찾아가 볼까요?
성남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끈 홍두깨 칼국수. 홍두깨로 밀어 만든 면과 송송 썰은 신선한 채소가 육수와 만나면 맛도 영양도 가득한 푸짐한 한 끼 완성! 삼천 원의 행복, 가격도 착한 이 음식 정말 매력있다!
와, 실제로 보니까 더 맛있게 생겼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성남에 맛있는 칼국수가 있다, 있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더 맛있어요. 진짜 최고!
서진이도 반한 칼국수 맛이 손님들도 반하게 했는지 가게 안은 칼국수를 먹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손님들의 모습은 참 행복해 보였습니다.
어, 일단 가격이 저렴해서 오기에는 부담이 없고, 어, 맛도 있어서 이제 배고프면 망설임, 망설임 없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사장님이 칼국수를 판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내 집에서 음식을 먹을 적에 손님들한테 그냥 어떤 의무적으로 갖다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한테 음식을 전해드리듯이 그런 마음으로다가 이제 손님들 갖다가 대접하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늘 그 마음이에요. 예. 가격 운영은 뭐 우리가 이제 이 가격이 이제 저가이다 보니까는 이제 어, 이 동네 어떤 그 자체가 어, 지금 사실 어려우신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냥 맛있고, 예, 맛있고 저렴한 가격으로다가 손님들한테 이제 어, 맛있는 칼국수로다가 이제 인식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셨으면 하는 이 맛. 여러분, 성남의 홍두깨 칼국수 먹으러 놀러오세요.
네, 판교박물관. 제가 성남에 오래 살았는데 판교박물관은 가보지 않은 것이 정말 후회되네요. 언제 한번 꼭 가봐야겠습니다.
아니, 성남에 오래 살았는데 한 번도 안 가봤다뇨. 예은 양, 뭐 하시는 겁니까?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랑 가는 걸로.
네, 아, 그리고 <laughs> 은행시장의 홍두깨 칼국수 정말 가서 직접 먹어보진 못했지만 눈으로만 봐도 군침이 도는데요. 인표군 그렇지 않나요?
아, 맞습니다. 먹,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예은 양, 나중에 꼭 같이 가서 먹읍시다.
인표군이랑 둘이요?
왜, 왜 싫으세요?
아, 네, 좀. 아. <laughs>
그럼 저희 민우 리포터, 저랑 같이 홍두깨 칼국수 먹으러 가시죠.
네, 제가 다녀온 곳은 강아지 페스티벌이었는데요. 주인들과 반려들, 반려견들과 함께 뛰어놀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반려견들과 주인분들의 입가에는 미소가 떠나지 않아서 저도 같이 미소를 짓게 되는 그런 축제였습니다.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데 너무 귀여웠겠네요. 근데 민우 리포터, 반려견들의 미소요? 미소가 보이셨나요?
네, 정말 축제를 주인과 같이 즐기려는 반려견들을 보면 마치 어린아이들이 재미있게 뛰어놀면서 천진난만한 웃음을 지어내는 것과 같이 아주 즐거워 보였습니다.
네, 그럼 민우 리포터 영상 보시죠.
안녕하세요. 걸어서 성남속으로 리포터를 맡은 박민우라고 합니다. 저희는 현재 반려동물 축제를 한번 보러 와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함께 보실까요? 제일 회 반려동물 페스티벌에 참여하는 사람들과 반려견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강아지들이 주인과 함께 잔디 위에서 뛰어놀고 강아지들끼리 서로 장난을 칩니다. 주인과 함께 경기를 하고 있는 강아지들이 여유롭게 점프도 하고 암벽도 뛰어넘고 사이사이 봉을 통과합니다. 직접 원반도 던지고 강아지들과 어울려 축제를 즐기시는 이재명 시장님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 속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반려견이 있는 반면 개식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고통받고 있다고 알려주는 행사도 있었습니다.
여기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어, 다른 뭐 반려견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저 견주로서도 좋고 또 강아지 입장에서도 네, 기분이 좋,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반려동물 페스티벌에 처음 참여하게 되는 건데 이렇게 많은 부스랑 이렇게 강아지들도 많이 있고 소풍 나온 것처럼 너무 즐겁고 재밌네요. 많이 잘 즐기고 네, 샤넬이도 같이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재밌으셨나요? 지금까지 박민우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강아지들이 너무 귀여웠어요. 그렇지 않아요, 인표군?
맞아요. 너무 귀여웠어요. 예은 양, 저는 어때요?
인표군, 방송에 집중합시다. 방송 도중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저는 시청자들 재밌게 드리려고 그랬죠.
그런 거 안 해도 우리 프로그램은 충분히 재밌다고요.
오늘 왜 다들 저한테만 그래요?
네, 그럼 인표군 저랑 같이 칼국수 먹으러 갈까요?
아, 네, 혼자 가시고요. 이번 영상은 동교 리포터의 영상이죠?
네, 맞습니다. 저는 성남 시민들의 바쁜 하루 일상을 싹 풀어드릴 수 있는 곳을 찍어왔는데요. 저희가 찍어온 장소를 가, 가서 지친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른 아침 바쁜 출근길 사람들은 각자의 목적을 갖고 걸어갑니다. 이들은 바쁘게 살아가는 사회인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몸에 피로가 쌓이기 마련입니다. 사회인에겐 개인의 시간을 갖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몸과 마음이 지친 사회인들을 위해 상담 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길거리마저 사람들의 눈을 주목시킬 정도인 정자동 카페거리입니다.
바닥에는 심심치 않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 더욱 즐거움을 강조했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또는 기분 전환을 할 때 이곳 정자동 카페에 오시는 건 어떤가요? 햇빛에 반짝이는 나무, 시원하게 흐르는 냇물, 자전거를 타기 좋고 산책하기 좋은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바로 탄천공원인데요. 맑은 공기의 탄천은 귀여운 애완동물 전용 코스까지 있어 애완동물과 산책하기 좋은 공원입니다. 그리고 몸에 좋은 지압판, 배드민턴 등이 있으며 자신의 끼를 마음껏 뽐낼 공연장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쳤을 때, 휴식이 필요할 때 가족과 함께 이곳 탄천공원으로 오시는 건 어떤가요? 바쁘게 살아가는 사회인, 일상에 지치기 마련인데요. 다음에는 더욱 편안하고 더욱 멋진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학업에 지친 학생들도 가서 피로를 풀어야겠군요. 저도 가야겠네요.
학업에 지친 학생들이 가면 좋겠지만 임표군은 학업에 지치실 일이 없으실 듯합니다.
왜, 왜, 왜죠? 제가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밤늦게까지 매일매일 제가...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죄송하네요. 다음 영상으로 빨리 넘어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엠씨인 제가 다녀왔습니다.
학업에 바쁘실 텐데 시간이 있으셨나 봐요?
네, 공부 다 하고 갔어요. 됐어요?
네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럼 임표군 영상 기대해도 좋습니까?
물론입니다. 빨리 저의 영상을 봅시다. 지친 성남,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성남 중원구에 위치한 공설운동장입니다. 현재 많은 성남 시민들이 이곳에서 다양한 운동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럼 현장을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 분들을 찾아가 직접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드디어 운동을 많이 해보신 것 같은 분을 찾았습니다.
네, 어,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잘 오셨어요.
네. 주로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아, 옛날에는 축구를 했었는데, 네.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내 건강 생각해서 족구로 바꾼 지 한 지금 삼 년 됐어요.
아, 아, 삼 년씩이나 되셨군요.
응.
그러면 이제 족구를 저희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지금?
가르칠 수 있지. 어.
아, 그럼 저희가 직접 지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그래요. 좋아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족구라는 운동을 배워볼 텐데요.
예.
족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예, 일단은 기본 자세를 배우는 게 최고 이제 일 차 저 배우는 거고, 그 두 번째는 이제 그 기본기를 배우게 되면은 그 포지션 또 그 자기에 맞는 그 포지션을 배워야 돼요. 어, 공격수가 있고 또 세타가 있고 또 좌수비가 있고 우수비가 있고 그 포지션을 배워서 자기가 맞는 그 포지션을 할 수 있는 게 그 아주 좋은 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제 기본 자세부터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요?
예, 예, 기본 자세는 일단은 그 모든 운동이 기마 자세잖아요. 이렇게 기마 자세, 예, 기마 자세 이렇게. 기마 자세, 이 자세에서 모든 운동이 시작이 돼요. 이게 족구도 마찬가지예요. 그 자세 배운 다음에 공을 이렇게 어떻게 받아야 하냐 이제 그런 거 배우면은 금방 그 포지션 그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포지션에 따라 하는 게 무엇인가요?
아, 포지션에 따라 그 이제 뒤 그 좌수비 우수비는 상대방 공격수가 때리는 것을 안정적으로 받아서 이렇게 세타가 편안하게 올려줄 수 있는 게, 어, 좌수비 우수비고요. 그리고 우수비가 좌수비가 이제 편안하게 올려주면은 그 세타는 공을 이쁘게 이렇게 올려줘서 공격수가 공격을 아주 잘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세타예요. 그리고 공격수는 이제 그 공을 때려서 점수를 낼 수 있어야 그 공격수가 이제 잘한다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직접 경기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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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예.
자, 경기 시작합니다. 저희 팀이 먼저 서브를 했습니다. 이야, 공격수가 정말 잘하시더군요.
상대팀의 깔끔한 서브. 저희 팀이 잘 받아내는군요. 저희 팀 서브 좋습니다. 상대팀이 공격으로 점수를 얻어냈군요. 아, 상대팀 공격 무서웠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네, 김태문 분께 이 족구라는 운동을 배워보았습니다. 인터뷰와 족구를 가르쳐주신 김태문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족구뿐만 아니더라도 하루에 한 시간, 너무 많다 싶으면 삼십 분 정도는 어, 다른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인표군이 자주 하는 운동은 무엇인가요?
아, 그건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어, 제가 하는 운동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하는 운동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뭔가요?
어, 이것은 이제 롱보드라고 하는데요. 어, 롱보드가 정말 재밌고 배우기도 쉬운데 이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죠?
아, 인표군이 너무 심심해할까봐 제가 동규군을 게스트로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러면 제가 이걸 알려드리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알려주면 돼요.
아, 그렇군요.
이걸 정말 탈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아, 탈 수 있습니다.
넘어질까봐 무서운 것 같은데.
이거 어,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임표군만 믿고 배워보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알려드릴 것은 스탠스라는 건데요. 어, 스탠스는 이제 중심발을 찾는 거죠.
네.
네, 중심발을 찾는 방법은 그냥 뒤에서 밀쳐보면 됩니다.
그렇군요.
자, 처음에 스탠스를 알려드렸죠.
네.
이 그 다음 배울 것은 이제 십일자 모양을 맞추는 겁니다.
네.
어, 보드를 타고 있을 때 발을 십일자로 맞추어야 중심 잡기가 편합니다.
그렇군요.
네, 다음 알려드릴 것은 이제 십일자를 알려드렸으니까 중심 잡기를 알려드릴 겁니다.
네.
중심 잡기는 이제 발을 앞으로 뒤로 할 때 이제 중심을 잡는 건데요.
네.
그거는 이제 앞꿈치랑 뒤꿈치에 힘을 주면 됩니다.
그렇군요.
네, 다음 설명해 드릴 것은 어, 이제 보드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기술인 푸시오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푸시오프는요, 이제 발을, 한 발을 일자로 맞추신 다음에 다른 한쪽 발을 밀면서 보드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기술입니다.
그렇군요.
네, 이제 보드를 멈추는 기술, 브레이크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네.
브레이크는 이제 한쪽 발을 땅에다 거의 밀착한 상태로 붙여서 어, 신발과 보드, 어, 바닥을 마찰시켜 멈추는 기술입니다. 네, 가장 기초적인 기술들을 알려줬으니 동규군이 이제 직접 타보겠습니다.
네, 배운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잘 타는 걸 보니 정말 뿌듯합니다. 타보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저도 처음에는 운동신경이 안 좋아서 고민했는데 이렇게 몇 분 안에 타니까 뿌듯하네요. 여러분들도 자전거나 킥보드, 롱보드를 가지고 가까운, 집에서 가까운 공원에서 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동규군이 말한 것처럼 어, 주말이나 시간 날 때 가까운 공원을 찾아 어, 여러 운동이나 아니면 운동기구를 활용한 운동을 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홍인표 이었습니다.
장동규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임표군 잘하시는데요? 운동에 소질이 있으시네요.
아이, 아휴, 아휴. 여러분들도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고해주신 리포터분들 감사합니다.
네, 걸어서 성남속으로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걸어서 성남속으로의 김예은.
홍인표였습니다. 어, 되게 처음이라 힘들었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매우 설레요. 두근두근.
힘들긴 했지만 재밌게 찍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실수도 되게 많았고 처음이라 힘들고 했는데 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하고 재밌었어요.
얘들아, 엔진해서 미안해. 앞으로 잘할게. 말 안 더듬고, 어? 내가 좀 혀가 길어서 좀 꼬이긴 하지만 한글 못 읽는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말아줘.
어, 엔지 많이 내서 미안하고 늦게까지 다 같이 수고하면서 남았는데 이렇게 좋은, 좋게 <laughs> 방송 끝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뭐 엔지도 많이 내고 되게 힘들었지만 그래도 함께 해준 예, 친구들에게 정말 고맙고요. 네, 다음에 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